안녕하세요, 빈미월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좀 전에 크런분이랑 1게임을 하게 됐는데 크런분이 빨리 누우셔서 질 줄로만 알았던 게임을 승리로 만든 그런 게임입니다. 그러면 재밌게 시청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근데 같이 했던 크런분은 <laughs> 계속 피해주는 것 같다고 나가셨어요. <laughs> 어쨌든 그렇습니다. <laughs> 할 얘기는 딱히 없고요. 금요일에는 저번에 말했던 것처럼 끄투 그거 한 거? 영상이 올라올 예정입니다. <laughs> 그때도 재밌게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렇고요. <laughs> 냠냠냠냠냠. 생각이 나는 말이 없다. <clears throat> 네, 그렇습니다. 아니, 목이 잠긴 것 같으면서도 안 잠긴 것 같고. <laughs> 예. 와. 감시자다.
어, 어.
다음에는 어떤 영상이 올라올까요? <laughs> 할 얘기가 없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땡땡입니다. 땡땡땡땡땡땡. 그럼 막 아무 말이나 쳐요.
어?
아무 말이나 쳐요.
<laughs> 아무 말 뭘 채워야 돼?
가나다라 마바사 아주 타카타카. 한글은 사랑입니다, 여러분.
<laughs> 맞아, 한글은 사랑이지. 한글은 많은 과학자들이 인정한 최고의 언어지.
근데 난 맞춤법을 아직 몰라.
<laughs> 나도 맞춤법 잘 못해. 소설을 쓰면서 맞춤법을 틀리고 있어. 왜 웃어?
<laughs> 아니.
왜 웃어?
나는 만화를 많이 보면서 맞춤법을 교정하고 있어. <laughs> 글을 보잖아. 글이 있잖아.
제가 생각한 컨텐츠가 하나 있는데, 제가 소설을 꽤 쓰거든요? <laughs> 네. 소설을 잘 쓰는 게 아니라 꽤 많이 써요. <laughs> 네, 그래서 그 소설로 해서 영상을 올려볼까도 생각 중인데, 좀 아닌가? 그건? 재미없으려나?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어쨌든 할 말은 떠오르지 않고 몇 초 안 남았으니 저는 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!